얘가 에스엔인데 에스엔이 이분의 일의 n의 n 더하기 일이 되는 거는 굳이 여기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하면 n 마이너스 일 n 되고 이거 빼가지고 계산해도 an 나오지만 굳이 이건 너무 쉬운 형태니까 an이 뭐일 때? n일 때 더하면 얘가 나오는 거잖아. 여기서 요거 빼도 나옵니다. an이 n이에요. 그럼 모든 an 대신에 n을 넣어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 얘가 시그마 일에서 십사까지 a의 k 더하기 이는 n 대신에 k 플러스 이를 넣어 세우니까 그냥 얘는 k 플러스 이죠. 그 다음에 루트의 k가 되고 더하기 k가 되고 루트의 k 더하기 이가 되고 이가 되고. 자, 얘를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형태를 다 만들어 봅시다. 얘는 루트의 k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루트 k라고 하고, 그 다음 얘는 루트 k의 제곱에다가 루트의 k 더하기 이라고 하고, 이렇게 적어보면 루트로 한 개씩 한 개씩 묶어낼 수 있는 형태잖아. 그럼 앞에 묶어내게 되면 루트 k랑 루트의 k 더하기의 이랑 하나씩 묶어내고 나면 루트의 k 더하기 이에 더하기 루트 k의 이가 되죠. 얘만 유리화를 해보면 얘 곱하면 뭐 되죠?
K 플러스
빼기 k 이가 되죠.
네.
그럼 여기 이랑 이거랑 약분 되겠네.
아, 네.
그럼 얘가 분자에 남았지. 그런데 요 분자를 요거 분모를 가지고 쪼개서 생각을 하면 하나씩 나누어 주면 한번 적을게요. 루트 k의 루트의 k 더하기 이에 처음에는 루트의 k 더하기 이가 되고 빼기 두 번째는 루트 k의 루트의 k 더하기 이에 루트 k가 되고 이런 형태로 분리할 수 있잖아. 그럼 이거랑 요거랑 나누고 이거랑 이거랑 나누고 다시 한번 적어보면 얘는 시그마의 루트 k의 일 빼기 루트의 k 더하기 이의 일 이런 형태로 바뀔 거고, 얘를 일에서 십사까지 더하세요입니다. 일 대입하면 루트 일 빼기 루트 삼 이 대입하면 루트 이의 일 빼기 루트 사의 얘는 루트 삼의 이런 형태로 갈 거고, 십사 가기 전에 그 앞에 십삼에는 뭐가 있냐 그러면 음, 십이부터 한번 적어볼까요? 루트 십이의 일 빼기 루트 십사의 일 더하기 루트 십삼의 일 빼기 루트 십오의 일 더하기 요런 형태로. 그러면 얘랑 앞에 두 개는 안 없어지는데 이거는 저 멀리 있는 거랑 없어지고 얘는 여기 있는 거랑 없어지고 얘는 여기 있는 거랑 없어지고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뒤에 두 개는 안 없어지는데 얘는 얘랑 없어지고 얘는 요 앞에랑 없어지고 얘는 요 앞에랑 없어지고 없어지겠죠. 남는 것만 찾아보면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로 갈게요. 남는 거 적어보면 앞에는 일이랑 루트 이분의 일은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이죠. 빼기 여기에서는 루트 십오분의 일은 십오의 루트 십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빼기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찾아보면 일 빼기 사분의 일이 P죠. P는 사분의 삼, Q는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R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일. 피큐알을 각각 구하세요니까 요렇게, 요렇게 구한 전체가 답이 된다라는 거.